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SSG의 새 외국인 투수죠. 샘 가빌리오 선수 영입과 관련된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앞서 저는 지난 6월 1일 퇴근길 영상에서 르위키 선수의 퇴출이 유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6월 5일 오전 르위키 선수를 대체할 샘 가빌리오 선수의 영입을 SSG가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옆에 보시는 게 6월 5일 오전 8시 35분 SSG가 담당 기자들에게 보내온 가빌리오 선수 영입 보도자료입니다. 보도자료의 내용을 살짝 정리를 하면 텍사스 레인저스 소속인 우완투수 샘 가빌리오 선수를 영입했다. 계약금 10만 달러, 연봉 24.6만 달러 등 총액은 34.6만 달러에 영입했다는 내용이고요. SSG 구단은 가빌리오 선수가 제구력과 변화구가 강점이고 특히 평균 143km의 투심, 평균 135km의 슬라이더를 비롯해 커브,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던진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땅볼 유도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평가를 합니다. 저는 SSG의 이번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에 상당히 관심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 네트워크를 총가동해서 레이더망을 돌려놨고요. 그래서 이번 영입 과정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한다고 자부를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가빌리오 선수의 영입 뒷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앞선 퇴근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SG는 르위키 선수가 첫 번째 부상을 당한 뒤 투트랙 전략으로 르위키 선수의 대체 자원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르위키 선수가 두 번째 부상을 당하죠. 지난달 29일 한화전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부상 이후 정확히 일주일 만에 대체 외국인 선수를 SSG는 영입을 하게 됩니다. SSG는 이번 외국인 투수 영입에서 무려 10명 이상의 선수를 찔러봅니다. 정식 오퍼로 이어진 것은 3명이었는데요. Quadruple A, AAA급 선수입니다. AAA급. 예. Quadruple A급 선수는 메이저리그는 어렵고 탈 triple A급 선수를 말하는데요. 그런데 이 미국식 선수 시장이 만만치가 않죠. 코로나19 변수 그리고 부상 변수가 발생하면서 번번이 SSG가 오퍼를 넣을 때마다 계약이 미끄러졌습니다. 특히 맨 처음 이제 우리 리그에 올 수 있는 뭐 최고급 A급 투수에게 오퍼를 넣었는데 해당 구단에서 메이저리그 구단이 우리가 결국 써먹을 투수야, 저리 가 라면서 퇴짜를 맞았고, 또 다른 A급 자원 투수에게도 역시 오퍼를 넣었지만 해당 메이저리그 구단이 부상자가 발생하는 바람에 이 SSG의 노력이 물거품이 됐습니다. SSG는 이 포인트에서 상당한 좌절을 맛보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퇴짜를 맞은 선수를 신분조회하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눈여겨보고 있었던 가빌리오 선수에게 동시에 오퍼를 넣게 됩니다. 그런데 가빌리오 선수에게 긍정적인 답변이 날아옵니다. 마침 또 가빌리오 선수는 buyout까지 설정돼 있어서 SSG가 좀 쉽게 영입에 성공할 수 있게 된 배경입니다. 유성규 SSG 단장은 이번 대체 외국인 선수의 영입에 딱 세 가지 조건을 설정해놓고 움직였습니다. 건강할 것, 컨트롤러형 투수일 것, 마지막으로 땅볼형 투수일 것. 자, 첫 번째 건강. 유성규 단장이 가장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이제 아픈 선수는 지긋지긋하다. 예. 킹엄 선수 그랬죠. 르위키 선수 그랬죠. 예. 더 이상 아픈 선수는 제발 좀 보지 말자. 라면서 이제 첫 번째 조건을 건강함으로 맞춰놓고 움직이게 됩니다. 자, 가빌리오 선수 2015년에 이제 한번 DL에 오른 적이 있는데 이 DL은 신체적인 무슨 이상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위장염에 따른 일주일 부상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가빌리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프로 데뷔 후 팔꿈치나 어깨 등 가슴도 마찬가지죠. 이런 부상으로 DL에 오른 점이 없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건강함은 최근 마이너리그 등판에서 꾸준히 선발 투수로 등판하며 입증이 됐죠. 자, 두 번째 볼넷. SSG의 설명처럼 가빌리오 선수는 구위형 투수는 아닙니다. 대신 제구가 기가 막힌데요. 옆에 보시는 자료가 마이너리그에서의 가빌리오 선수의 성적입니다. 2016년 165이닝을 소화했는데 볼넷이 36개밖에 되지 않았고요. 지금 표에는 나오지는 않지만 2019년에는 메이저리그 토론토 유니폼을 입고 활약을 했는데 95.2이닝을 투구하는 동안에 폭투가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은 것도 눈길을 모았습니다. 올해도 마이너리그에서 26.1이닝을 소화했는데 단 4개의 볼넷만을 내줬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영입할 수 있는 선수 시장에서 제구는 가장 수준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 바로 가빌리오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로 땅볼러입니다. 예. 가빌리오 선수는 140km 초반대 투심 패스트볼이 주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투심 패스트볼의 무브먼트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땅볼 유도가 좋고요. 여기에 두 번째 구종인 슬라이더 구위도 아주 상당합니다. 예, 국내에서 활약한 외국인 투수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 일선 현장에서는 오른손 요키시와 비슷하다, 비슷한 유형이라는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주목하고 있는 포인트는 이번 가빌리오 선수는 유성규 단장이 단장이 된 이후 첫 번째 외국인 선수 영입입니다. 자, 장수용병인 로맥 선수를 제쳐두고 폰트와 르위키, 특히 르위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임 단장의 작품인데요. 구단을 물러나면서, 보직을 물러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다는 의미에서 르위키 선수를 추천했지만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자, 르위키 선수는 이제 강화에서 어제 퇴출 통보를 받았고요. 오늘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SSG는 과거 외국인 선수 선발 기준이었던 강력한 구위를 가진 투수, 대신 컨트롤이 되고 땅볼형 유형의 투수를 데리고 왔습니다. 현재 KBO 리그의 트렌드인 투심 패스트볼러에 맞춰 최적화된 투수를 데려온 셈인데요. 과연 이 선택이 얼마나 적중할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관심이 모아집니다. 자, 그리고 유성규 단장과 미국 현지에서 컨택 작업을 했던 남윤석 매니저, 그리고 한태훈 전력분석팀 매니저까지 이번 영입에 상당히 품을 많이 팔았습니다. 자, 르위키 선수의 두 번째 부상이 있은 뒤 7일 만에 새로운 선수의 영입이 이루어졌고요. 쉽지는 않았지만 어떻게든 이 찍은 선수는 반드시 영입하겠다는 전략 아래 최단기간에 최선으로 올 수 있는 외국인 투수를 영입했습니다. 자, 유성규 단장, 미국과 한국의 시차가 맞지 않아서 하루 4시간 이상 잘 수 없었다, 이렇게 하소연을 했는데 오늘부터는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추가로 SSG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현재 SSG 선발진은 만신창이가 됐죠. 국내 토종 원투펀치인 박종훈 선수, 그리고 문승원 선수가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데, 박종훈 선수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MCL 수술을 받게 되고, 문승원 선수도 이제 검진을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선발진에 남아있는 선수는 폰트 선수, 그리고 오원석 선수 정도인데요. 앞서 SSG는 유성규 단장이 김찬형 선수의 트레이드 영입 이후 추가 트레이드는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지금은 상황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야구계 소식을 좀 들어보면 SSG가 선발 투수를 맞춰 보강하기 위해서 다시 트레이드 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조만간 SSG의 움직임, 유성규 단장의 움직임으로 봐서는 곧 선발 투수 카드 영입이 이루어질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그리고 유성규 단장과 통화를 했는데 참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스토브리그만 단장의 시간은 아니다라고. 의미심장한 멘트죠. 단장의 시작은 365일이다, 이런 멘트를 남기던데, 자, 과연 유성규 단장이 어떤 카드를 보장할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6월 트레이드설을 영상을 찍은 후 돌발 변수가 몇 가지 생기면서 트레이드 시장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트레이드로 전력을 보강을 노리는 쪽, 잠재적인 우승 경쟁 상대를 보고 이 트레이드 보강을 노리는 팀의 트레이드를 막으려는 쪽, 그리고 그 틈새를 이용하겠다는 쪽 등 뭔가 서로를 물고 물리는 이상한 모양새로 트레이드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곧 트레이드 발표가 이루어질 것으로 좀 보이는데 제가 이에 대한 시원한 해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여러분 좋아요 버튼 아시죠? 그리고 지금 머니볼이 1만에 얼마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머니볼을 처음 보신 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정세영 기자가 다양한 야구 소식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만 영상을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